한반도의 남과 북을 나누는 경계의 축 비무장지대. 약 60여 년 전 전쟁의 상처를 고스란히 간직해야 했던 이곳은 그러나 반세기가 지난 현재 자연 회복력을 발휘해 완벽하고도 아름다운 생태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가 나온 이곳은 DMZ 일원의 장단반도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 다양한 동식물의 서식지인 이곳은 과거의 전쟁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세계적으로도 희귀종인 동식물들이 이곳에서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먹이를 찾아 이동하는 겨울철새들은 장단반도의 전 지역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그곳에서 철새들의 생태를 관찰하는 생태연구가 김승호 소장님을 만나 DMZ가 갖는 생태학적 가치는 어느 정도인지 알아봤습니다.
우리 지구상에서도 이렇게 많은 멸종위종이 동시에 존재하는 곳은 아마 흔치 않습니다. DMZ라고 하는 사람이 들어가지 않은 천혜의 또 생태계의 그 안정된 구조, 이러한 것들이 이쪽을 모든 생물들이 마지막으로 선택한 피난처로 인식할 정도로 대단히 중요한 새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DMZ 일원에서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멸종위기 조류인 재두루미와 독수리떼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멸종위종 1급인 그 흰꼬리수리나 두루미를 비롯해서 멸종위종 2급인 그 독수리를 비롯해서 재두루미 이런 종류들도 20여 종 정도가 이쪽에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합해서 30여 종의 멸종위종 1급과 2급이 있다는 것은 지구적으로 볼 때에도 그렇게 풍부한 곳이 없습니다.
세계적으로도 멸종위기 동물들의 서식처가 될 뿐 아니라 파괴된 생태의 복원으로도 소중한 가치를 갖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새가 많이 살고 많은 동물들이 살아서 중요한 것보다도 그 하부에 있는 그 생명의 아주 엄청난 질서, 이런 것들이 보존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고, 어떻게 자연이 복원이 되고 그것들이 질서를 잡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어떤 연구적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DMZ의 생태를 보존하면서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은 없는지 알아보기 위해 관할청인 경기도청에 찾아가 봤습니다. 이 DMZ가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는 곳 같은데요. 그동안엔 이곳에 대한 정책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네, 안타깝게도 그동안 DMZ에 대해서 중요성은 다 인식하고 있었잖아요. 실현되거나 구상한 건 지금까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경기도에서는 이 일대를, 생태보호 일대를 DMZ 평화생태공원과 유네스코 생물권 지역으로 추진할 계획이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2018년 완성을 목표로 추진 중이라고 하는데요. 첫째로 민통선 지역에 생태 관광 기반을 조성하고, 둘째로 북한의 DMZ 인접 지역에 대한 지원과 협력 사업을 통해 남북 교류의 장을 마련한 후 마지막으로 DMZ 내부까지 포함한 남북 화합의 장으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DMZ는 민간인 출입 통제 구역으로 민간인의 출입이 통제되고 있어 이번 사업의 큰 문제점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협약을 맺어가지고 저희들도 이제 그 조건을 걸어가지고 우리가 경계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경계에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요즘에 이제 첨단 장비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그런 것들로 보강을 해가지고 조금 허용해 줄 수 있는 폭을 해줄 수 있는 분야까지는 해주겠다고.
인간들의 이념전쟁 속에 폐허가 되었던 땅 DMZ는 그 끈질긴 생명력을 이어온 끝에 60년이 흐른 지금 다시 생명이 살아 숨쉬는 땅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이제 이곳에 잠들어 있는 남과 북의 평화를 깨우고 보존하는 것은 오롯이 우리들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DMZ 이런 지역이 지속 가능 발전 개념 속에서 생태계의 보존과 생태 관광 활성화를 위한 DMZ 일원 평화생태공원을 조성함으로써 한반도의 핵심 생태축을 보존하면서 세계적인 명소로 상징성을 부과시키고 남북 평화에 기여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인 우리나라, 그 슬픈 역사가 만들어낸 DMZ가 이제는 세계적인 생태 가치를 지닌 소중한 곳이 됐는데요. 이런 DMZ를 더욱 보존하고 발전시켜서 세계 속의 한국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이로 인해 남북 통일의 초석이 되길 기대합니다.
DMZ는 그야말로 세계에서 단 하나뿐인 대한민국 그리고 세계 최고의 관광지인 동시에 또한 역사의 현장이고, 이 DMZ를 평화, 생태, 그리고 교류와 협력의 명소로 세계인들이 모두 와서 찾을 수 있는 유네스코 지정의 명소, 자연유산, 그리고 평화의 장소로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